안녕하세요. 아두이노맘 장성숙입니다. 제가 원래는 아두이노 듀 해가지고 사족 로봇을 만들어서 움직이게 하는 게 목표였어요. 내 닉네임이 아두이노맘이라서. 그런데 다리가 소스 코드를 그대로 올리니까 다리가 완전히 뒤틀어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래가지고 풀어지지도 않더라고요. 파워를 off했는데도 이게 풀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그 상태로 한참을 놔뒀더니 풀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제슨나노에서 만든 사족 로봇 그 자료를 살펴보니까 나는 요렇게 차렷 자세 할 때 0도로 해서 했는데 0도가 아니라 90도로 하는 걸로 나와 있더라고요. 차렷이 90도였는데 나는 이걸 0도로 해야 되는지 90으로 해야 되는지 헷갈려서 0도로 했었던 건데, 90으로 돼 있어서 전부 다 바꿨어요. 이제 교체하는 과정에서, 그러니까 확인하는 과정에서 모터가 또 3개가 맛이 가서 교체를 했는데 한 개가 모자라서 좀 난감하네요. 하나가 모자라요. 그리고 이제 제슨에 올려서 하려고 제슨을 이제 하는데 내가 만든 이 뒤에 보드 판하고 제슨하고 맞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다 자르고 난리를 폈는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작아서 PCA가 들어갈 위치가 PCA 하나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이 바깥으로 이렇게 돌출이 돼도 뒤에 다 자르면은 되긴 돼요. 이렇게 바깥으로 완전히 나오게 하면 이제 이걸, 문제는 또 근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이게 아주 얘랑 정전기 생길까봐 기계가 부딪히면 안 되잖아요. 이게 또 걱정이에요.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 그리고 여기 돌출 부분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두 개가 안 들어가요. 두 개가. 기럭지는 두 개가 가능한데 그 나사 체결 부분 때문에 그게 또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2층으로 쌓던지 일단 뭐 해고 나중에 모델링을 수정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삽질의 연속이네요. 그래도 제슨 버전은 자료가 잘 돼 있어서 너무 감사드려요.